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학과 이희을입니다. 오늘은 그 제목에서도 말했다시피 2021년 대한민국에 과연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관련된 그런 생각들이 아직도 생명력이 있는가, 거기에 맞는 또 문서를 하나 소개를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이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영감을 주고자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 영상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제목을 <laughs> 선정을 하게 된 게 이제 제가 논문 작성이 끝난 이후에 좀 할 짓이 좀 없어가지고 사료들을 좀 뒤져보다가 우연하게 그 국제공산당, 좀 다르게 말하면은 제3인터내셔널 아니면 코민테른, 공산주의사에 그렇게 알려진 그런 단체의 그 뭐랄까 선언서라고 해야 되나, 그런 문서들을 좀 보게 됐어요. 그런데 그걸 보면서 과연 이 문서들이 아직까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가, 아니면 어떠한 그 뭐랄까 교훈을 줄 수 있는가, 그런 궁금증이 좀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읽은 내용들을 한번 들으면서 아, 요즘에도 약간 이런 게 좀 있지 않을까? 아니면 아, 요즘 세상엔 그래도 이렇진 않지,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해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그 문서를 읽어드릴 건데요. 지금 읽어드릴 문서는 러시아 볼셰비키가 그 뭐랄까 혁명을 성공시키고 나서 국제공산당, 그러니까 제3인터내셔널을 1919년에 만들고 그때 창설됐을 당시에 이제 포고한 그런 선언문 중에 일부를 약간 그 옛날 조선 말투를 좀 해서 한번 포고하는 형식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걸 위해서 제가 약간 컨셉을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그래도 이걸 쓰면 그때 당시에 공산주의자처럼 보이지 않을까 해서 한번 쓰고 말투를 좀 변형시켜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다 됐고요. 그럼 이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19년 3월 4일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창립된 제3인터내셔널, 즉 국제공산당에서는 다음과 같은 문서가 발표되었습니다. 공산주의 인터내셔널의 지침, 1919년 3월 4일. 자본주의적 세계체제 속에서 감춰져 있던 모순은 거대하게 폭발하여 제국주의적 세계대전 형태로 엄청난 힘으로 표면화하였다. 제국주의 전쟁은 내란으로 전화되었다. 새로운 시대가 탄생했다. 자본주의의 해체, 그 내부적 분해의 시대, 프롤레타 공산주의 혁명의 시대가. 인류의 문화는 바야흐로 폐허화되었고 완전한 멸망의 위협이 인류를 위협하고 있다. 인류를 구할 수 있는 힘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 그 힘은 프롤레타리아이다. 노동자 계급의 진정한 질서, 공산주의적 질서를 만들어내지 않으면 안 된다. 자본의 지배를 타파하고 전쟁을 불가능하게 하며 국가들 사이의 국경을 없애고 전세계 스스로를 위하여 노동하는 하나의 공동체로 변화시키고 국민들의 우호와 해방을 실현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나, 정치 권력의 획득.
프롤레타리아의 정치 권력 획득은 부르주아 정치 권력의 멸망을 의미한다. 프롤레타리아가 승리를 거두고 부르주아의 반항을 타도한 뒤에야 비로소 프롤레타리아는 그 이전의 적들을 자기 통제 아래 두고 점차로 공산주의 건설 활동에 끌어들임으로써 새로운 질서를 위해 유용하게 쓸 수 있다. 둘, 민주주의와 독재. 소위 민주주의, 즉 부르주아 민주주의는 다름이 아니라 은폐된 부르주아 독재이다. 통일된 인민이 실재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열심히 떠벌려지고 있는 인민의 통일된 의견이라는 것은 실재하지 않는다. 현실에 존재하는 것은 상호 대립하고 서로 화해할 수 없는 의지를 가진 계급들이다. 하지만 부르주아는 극소수기 때문에 보기 좋은 간판을 걸고 자기 계급의 의지를 근로계급에게 강요하기 위해 민의라고 하는 거짓과 속임수를 필요로 하는 것이다. 의회 제도를 동반한 부르주아 민주주의는 말로만 대중이 국가 통치에 참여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할 뿐이다. 실제로 대중과 그 조직들은 현실의 권력으로부터, 현실의 국가 통치로부터 완전히 차단되어 있다. 소비에트 제도에서는 소비에트가 점차 다수의 노동자를 국가 통치에 끌어들임으로써 대중 자신이 통치한다. 이에 비로소 전체 근로인민이 점차로 현실의 국가 통치에 참여한다. 이러한 의미에서 소비에트 제도는 프롤레타리아의 대중조직들, 즉 소비에트 그 자체와 혁명적 노동조합 그리고 협동조합 등의 기초를 두고 있다. 셋! 부르주아의 수탈과 생산의 사회화. 노동자의 임금투쟁은 그것이 승리할 때조차 기대한 만큼 노동자의 생활 상태를 향상시키지 못한다. 노동자 생활의 향상은 부르주아에 의해서가 아니라 프롤레타리아 자신이 생산을 지배할 경우에만 가능하다. 프롤레타리아 독재는 어떠한 형태로든 간에 결코 생산 및 교통수단의 분할을 초래하지 않는다. 그 반대로 프롤레타리아 독재의 목적은 생산을 통일적인 계획에 따르게 하는 데 있다. 또한 분배 분야에서 프롤레타리아 독재는 상업을 대신해 생산물의 정확한 분배를 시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 넷! 승리의 길. 혁명적 시기는 프롤레타리아의 모든 에너지를 집중화시킬 투쟁수단, 즉 대중행동의 방법을 적용할 것을 프롤레타리아에게 요구한다. 예를 들면 부르주아 의회주의의 혁명적 이용과 같은 다른 모든 방법들은 이러한 목적에 종속되지 않으면 안 된다. 이와 같은 투쟁을 성공리에 수행하기 위한 필수적인 전제 조건은 자본의 분명한 하수인과 공산주의 혁명의 파괴자, 가로치고 우익 사회민주주의자, 가로 닫고 뿐만 아니라 중앙파, 가로 열고 카우츠키파, 가로 닫고 로부터도 분리하는 것이다. 이 중앙파는 가장 위험한 순간에 프롤레타리아를 버리고 프롤레타리아의 공공연한 적에게 동조하는 것이다. 부르주아적 야만인들의 백색 테러는 필설로 다 할 수 없으며 프롤레타리아는 이에 대하여 자기 방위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어떻게 해서라도 자기 방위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공산주의 인터내셔널은 전세계 프롤레타리아에게 이 최후의 투쟁을 호소한다. 무기에는 무기를, 힘에는 힘을, 자본의 제국주의적 음모를 타도하자. 국제 프롤레타리아 소비에트 공화국 만세! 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다 이 책에, 보시면 옛날 책이거든요. 이게 1980년대에 나왔던 책인데, 이 영상을 보시고 혹시 그 1910년대와 20년대 당시에 공산주의를 한번 공부 흥미가 있거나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책들이 이제 아마 다른 도서관에는 별로 없고 대학 도서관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대학 도서관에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꼭 밝히고 넘어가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약간 개인의 자아와 개성을 존중하고, 그리고 개인의 욕심도 좀 존중하면서 서로 서로 약간 양보하는 그런 삶을 사는 걸 조금 좋게 생각을 하고, 또 사유재산도 인정을 하고, 그렇다고 저 돈이면 또 환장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제가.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좋아하지 않고요. 다만 공부를 하면서, 아, 이런 사상이 옛날에 있었고, 그럼 어떻게 해서 이런 사상이 1920년대 당시 식민지 조선을 휩쓸었는가, 그런 궁금증도 좀 있고, 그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 논문 주제가 나온 것 같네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아마 제가 이런 공산주의가 어떻게 그 조선에 들어와서 이게 하나의 그 정치 집단이 형성이 되고, 그게 어떻게 조선의 독립운동과 관여됐는지도 한번 그런 식으로 한번 풀어나갈 생각입니다. 여튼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희을이었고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